모로코입니다. 스페인 남부에 있는 타리파에 있는 선착장입니다. 모로코로 들어가기 위해서 선착장에 와 있습니다. 스페인 남부지방 안달루시아 지역의 여행을 마치고 스페인을 떠납니다. 여기는 지중해입니다. 지중해를 건너서 아프리카 대륙 북부에 위치한 모로코 탕헤르로 이동합니다. 지중해 바다의 파도가 세찹니다. 배를 타고 하고 있는 중인데 모로코 들어가는 입국 심사를 배에서 하고 있습니다. 배에서 입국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북부에 있는 모로코에 있는 탕헤르, 지중해랑 인접해 있는 탕헤르에 도착했습니다. 탕헤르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에 들어와 첫 발을 내딛고 있습니다. 탕헤르. 여기는 탕헤르입니다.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 모로코, 모로코 북부에 있는 지중해를 접하고 있는 탕헤르, 킬로미터 0, 0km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시작점이면서 모로코의 시작점입니다. 아프리카 대륙 지도와 모로코의 지도가 있습니다. 모로코 문양, 모로코와 아프리카 대륙의 시작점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모로코입니다. 이 모로코라는 나라는 이슬람 국가이다 보니까 술을 팔지 못합니다. 술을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담배들을 많이 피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담배를 아무데나 피워가지고 담배 냄새가 지독합니다. 모로코만의 건축물입니다.
바다를 접하고 있다 보니까 바다 근처에는 이렇게 옛날에 쓰던 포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여기도 요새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시장인데 바글바글합니다. 사람들이. 시장 골목인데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엄청나죠? 계속 오르막인데 인산인해입니다. 예, 골목골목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시장 골목인데 아름답습니다. 모로코 경찰 차량. 예, 성입니다. 성. 중세 시대부터 이 지중해 연안이기 때문에 지중해를 바라보면서 성을 쌓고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아프리카 대륙 모로코에도 이런 성벽을 쌓아 놓았습니다.
이게 메인이 커버인데, yeah, this is, yeah, original Tagine. Yes, right. Oh, beautiful. Okay.
Oh, and finally we'll make a review in Google.
Yeah, okay, okay.
Yes, we will. Where you from?
나가면, 예, 문을 통해서 나가면 이렇게 지중해 활짝 펼쳐져 있습니다. 저 끝에는 스페인 타라피입니다. 이쪽으로는 포르투갈 대서양이 시작되는 지점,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점에 성곽을 세워서 방병을 깨했던 그런 민족이었던 것 같습니다.